크리쳐스 오브 소나리아 크리스마스 파트 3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리메이크 소식도 있는데요. 초식의 테롤라쿠스가 리메이크가 됐어요. 스킬도 Bone Break가 30% 생겼고 bleed defense가 75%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얘 소였는데 멧돼지를 만들어놨네. 캔들 친구인데 캔들이랑 좀 닮지 않았나요? 메뉴에서 보는 화면이랑 너무 틀리지 않나요? 기본은 사족보행은 똑같고요. 머리 뒤에 하고 어깨 쪽하고 꼬리 있는 데가 아주 단단한 재질로 갑옷같이 둘러싸고 있고요. 발도 돼지 족발입니다. 이거 배 밑에도 단단하게 갑옷이 달려있고 뿔이 있었는데 뿔이 어디 갔지? 메뉴에선 뿔이 있었던 것 같은데. 수컷, 오, 수컷은 뿔이 있는데 수컷으로 하니까 좀 소 같네요. 그쵸? 암컷은 그냥 멧돼지 같고요. 팔레트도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. 테롤라쿠스는 초식에 생긴 거랑 틀리게 semi-aqua라서 수영도 아주 잘하는 친구고요. 새로운 동상이 하나 더 생겼네요. 와, 리메이크 전이랑 비교해봤을 때 몸에 갑옷들을 이렇게 차고 있어서 덩치가 좀 더 커 보이고요. 좀 더 단단하고 멋있어진 것 같습니다. 느낌이 약간 스팀펑크 느낌도 약간 나는 것 같아요. 뿔도 굉장히 크고 멋있고요. 어그로 한번 해볼게요. 오, 하마처럼 입을 크게 벌리고 꼬리를 살짝살짝 흔들고 있어요. 오, 소리도 굉장히 우렁차졌는데요. 일반 소에서 중무장을 한 호전적인 멧돼지 소 creature로 변신을 했습니다. 테롤라쿠스 리메이크 한번 봤습니다. 크리스마스 스토어에 보렐 와든이 추가가 됐고요. 이 친구 모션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어그로 모션 한번 볼게요. 기존 어그로는 목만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었었거든요. 뭐가 바뀌었을까요? 오, 뭐야. 등 뒤 털도 살짝살짝 흔들고 꼬리도 흔들고 목도 좌우로 살짝 흔드네요. 모션이 좀 바뀌었습니다. 보렐 와든도 요번 크리스마스 스토어에서 살 수 있고요. Yohsog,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 중에 하나인데 이 친구입니다. 뿔 있는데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몬드를 달고 있고 수컷은 몸에 이렇게 갑옷을 두르고 있고요. 암컷은 이렇게 멋진 털을 가지고 있는 요속도 요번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파트 3 요번에 새로 나온 creature가 2tier 스텁이라는 친구인데요. 이 친구입니다. 기본 정보 먼저 볼게요. 체력 650, 공격력은 30, 걸을 때 18, 뛸 때 75, 날 때 37, 몸무게는 500이고요. 성장하는데 11분밖에 안 걸려요. 2tier 크리쳐 능력이 guilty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상대방한테 공격을 받으면 죄책감을 느껴요. 어떤 효과가 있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, 뱀이야, 지렁이야, 오, 용인가? 얘는 단순하면서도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. 몸 여기저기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고 가시털들이 온몸에 나 있어요. 눈이 굉장히 크고 돌출되진 않고 들어가 있네요. 귀도 아주 이쁘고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. 수컷하고 암컷하고 차이는 얼굴 코 있는 데가 약간 모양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수컷은 이렇게 생겼고요. 암컷이 좀 더 유선형으로 둥그네요. 수컷, 암컷 색상 한번 꾸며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꾸몄는데요. 이 친구 아주 조그만 발이 있네요. 고양이 발 같습니다. 굉장히 귀여워요. 와, 되게 귀엽습니다. 아주 조그맣고요. 지렁이 같은데요, 이거. 기본적으로 하늘에 이렇게 떠 있고요. 걸을 때 몸을 이렇게 둥글둥글둥글 돌리면서 걷네요. 뛰는 거는 좀 더 과격하게 몸을 흔들고요. 야, 너 안 어지럽니? 오, 새끼 때는 그냥 지렁이 같습니다. 지렁이. 꼬리는 가만히 두지 않고 살랑살랑 움직이고 약간 고양이 꼬리 같은데요. 크리스마스 파트 3로 나온 신규 크리쳐 2tier의 스텁이라는 친구고요. 이 친구 굉장히 빨리 자랍니다. 46세인데요. 가만히 있으면 혓바닥을 이렇게 내밀거든요. 이렇게 눈알 보세요. 되게 이쁩니다 진짜. 와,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 안에가 뚫린 것 같아요. 더듬이도 이렇게 생겼고요.
발도 지금 나왔는데 아주 귀엽습니다. 밤이 되었지만 눈에서도 반짝거리고 꼬리에서도 반짝반짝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. 77세 성장 다 했고요. 자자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몸에 털들이 이쁘게 났고요. 가시 같은 것들도 뾰족뾰족하게 나왔고 반짝반짝 꼬리에선 빛이 나고 있어요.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드네요. 이 친구도. 이 친구 나는 친구 같은데 한번 날아볼게요. 오, 하늘을 나는 아기용이다. 아기용. 만화에 나오는 캐릭터 같아요. 이무기 같진 않고 아주 귀여운 이쁜 눈을 가진 뱀을 닮은 지렁이 용 크리쳐. 2tier의 스터비 한번 봤습니다. 이 친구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. 3,500원이니까요. 이 친구 얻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. 하늘에서 날다가 이렇게 밑으로 하강을 쫙 하면요, 싹 빙글빙글빙글 이렇게 돌면서 내려가요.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오, 미나이 같은데요. 어그로 해볼게요. 앞발 보세요. 오, 되게 귀엽죠? 어그로하는 모션도 굉장히 앙증맞고 귀엽습니다. 앉기 앉은 모습이고요. 배만 바닥에 딱 붙이고 있죠. 눕기 동그랗게 말고 누웠습니다. 글리모 된 건가 이거? 뭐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지 갑자기? 이 친구 강력 추천이에요 여러분. 이 친구 수직이라서 키우기도 수월하고 하늘도 이렇게 잘 날기 때문에 생존력도 좋고요. 트레바움이라는 plush가 나왔는데요. 20% 데미지 감소가 있는 것 같고요. 300% 얼음 공격력이 있다. 50% 힐링을 줄어든다는 것 같은데 착용하면 이런 효과가 나오고요. 오늘도 역시 나눔을 할 건데요. 크리스마스 파트 3를 통해서 나온 보렐와든 이 친구 두 마리 신청자분 중에서 두 분께 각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눔 신청은 아시죠? 영상 하단 링크로 하시면 되고요. 2022년 모두 고생 많으셨고 23년에는 즐겁고 좋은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 여러분. 안녕.